네, 안녕하세요. 신사용입니다. 여기는 압구정역 삼 번 출구고요. 어제는 제가 너무 집에 늦게 들어와서 <laughs> 마음은 나가고 싶었지만 체력이 딸려서 하루 쉬었습니다. 푹 쉬고 나서 오후에 병원 좀 잠깐 들렸다가 그 나왔고요. 오늘 월요일 콜이 음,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네, 지금 콜이 몇 개, 한 두 개 정도, 그리고 오는 사이에 한두 개 정도 떴고요. 콜이 없는, 없을 것 같진 않고 콜은 있을 것 같은데, 일단은 제가 봤을 때 월 초에는 콜이 많이 없기 때문에 어, 뜨는 족족히 다 빠질 거라고 예상이 들고요. 그렇기 때문에 저도 최대한 집중을 해서 콜을 한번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십일월 달 첫 월요일 화이팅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하루도, 오늘 하루도 안전운전 하시고요. 화이팅! 네, 첫 번째 콜 잡았습니다. 여기 신사동에서 강남구 역삼동 콜 잡았습니다. 그럼 그쪽 가서 영상을 켜겠습니다. 네, 첫 번째 콜 운행 종료했습니다. 여기는 국기원 사거리 근처에 있는 업소에 도착을 했고요. 여기 앞에 테헤란로 라인 쪽으로 걸어가면서 콜을 한번 볼 거고, 여기서 음, 역삼역 방향으로 갔다가 거기에서 버스를 타고 을지병원 사거리로 갈게요. 지금 여기는 그렇게 콜이 많이 뜨진 않아서 일단은 그쪽으로 넘어가면서 콜을 한번 볼 거고요. 가다가 콜이 떴으면 좋겠네요. 이동 시간을 최대한 줄여야 될 것 같아요. 금액이 좀 낮더라도 도착지 보고 좀 잡아야 될 것 같은 상황이 그 전부터 많이 들긴 했는데, 오늘 십일월 달부터는 십일월, 십이월은 좀 정신 차리고 일해야 될, 딱 집중해야 될 시기니까 한번 집중해서 다음 콜 잡고 영상 키겠습니다. 네, 두 번째 콜 잡았습니다. 여기 역삼동에서 영등포구 여의동, 여의도동 잡았습니다. 그러면 그쪽 가서 영상 키겠습니다. 두 번째 콜 운행 종료했습니다. 여기는 여의도역 근처에 있는 아파트에 도착을 했고요. 지금 여기가 콜지니까 그냥 여기에서 대기를 해서 콜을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직까지는 좀 조용하네요. 아홉 시 반인데 엄청 조용하네요. 그래도 한번 다음 콜 잡고 영상 키겠습니다. 네, 세 번째 콜 맞춤 받았습니다. 여의도동에서 용산구 한강로 삼가 갑니다. 그럼 그쪽 가서 영상 키겠습니다. 세 번째 콜 운행 종료했습니다. 여기는 이촌역하고 신용산역 중간에 있는 아파트 단지에 도착을 했고요. 여기서는 신용산역 근처에 있는 그 용산 우체국 방향으로 쭉 걸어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쪽이 그래도 콜이 지금 시간에 잘 뜨기 때문에 그쪽으로 가는 게 맞는 것 같아요. 그래서 그쪽으로 최대한 빠르게 이동을 할 거고요. 지금 또 조용해요. 확실히 월초라서 그런지, 그러니까 월초라서 그런지 몰라도 되게 조용하고요. 월초라서 되게 조용한 것 같고요. 지금 그래도 안 뜨는 건 아니니까 최대한 다음 콜 잡고 또 영상을 켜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번째 콜입니다. 여기 한강로 삼 가에서 서초구 양재동 콜 잡았습니다. 용산 우체국 쪽 가다가 중간쯤에서 콜이 떠서 바로 잡았습니다. 그쪽 가서 영상 켜겠습니다. 네 번째 콜 운행 종료했습니다. 여기는 양재 순민의 숲 있는 그쪽 양재동이네요. 음, 양재역 쪽에 있는 양재동이었으면 좀 좋았을 텐데, 일단 큰 길로 나가서 포이사거리? 아, 좀 애매한데요. 음, 그나마 그쪽이 좀 뜨긴 할 텐데, 아, 이것도 애매하다. 고천동, 의양주 고천동. 아무튼 그쪽 포이사거리? 아니, 일단 큰 길로 나갈게요. 큰 길로 나가서 어디로 갈지 생각 좀 해볼게요. 여기서도 뭐 콜이 안 뜨는 건 아니니까. 음, 그러면 저기 다음 콜 잡고 영상을 켜, 켜겠습니다. 다섯 번째 콜입니다. 여기 양재동에서 수원 금곡동 갑니다. 그럼 그쪽 가서 영상 켜겠습니다. 네, 다섯 번째 콜 운행 종료했습니다. 여기는 수원 금곡동, 여기 홈플러스 근처라서 여기서도 콜이 뜨고요. 전 개인적으로는 호매실 황호병원 맞나? 어, 화호, 화, 화홍병원 그쪽을, 호매실동 화홍병원 쪽을 더 선호를 해요. 그쪽이 이쪽보다는 조금 더 콜이 더 좋아, 콜을 더 많이 잡고 나갔던 기억이 많아서 그쪽이 조금 더 좋기 때문에 호매실하고 금곡동하고 중간에 떨어지면 저는 호매실 쪽 화홍병원으로 가는데 금곡동 홈, 홈플러스 쪽이라서 여기서 콜 대기를 한번 해볼 거고요. 지금 맞춤 콜은 삼 킬로미터 추천 도착지로 해놓고 콜 대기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러면 다음 콜 잡고 영상 켤게요. 네, 여섯 번째 콜입니다. 여기 호매실동에서 용인시 김장양동 갑니다. 그러면 그쪽 가서 영상 켜겠습니다. 네, 여섯 번째 콜 운행 종료했습니다. 여기는 처인구청 근처에 있는 주택가에 도착을 했고요. 음, 여기서는 저기 큰 길로 해서 음, 씨지브이 용인 그쪽 방향으로 일단 나가 볼게요. 그쪽 방향이 나갔다가 콜이 없으면 택틀? 빠르게 택틀하든지 아니면 어떻게 해야 될지 고민 좀 해봐야 될 것 같아요. 시간대가 조금 애매한 시간대에 도착했어요. 지금 열두 시 오십육 분 정도 됐고요. 애매한 시간대라서 그래도 최대한 빠져나가는 콜이든 어떤 콜이든 어, 여기서는 노지, 콜마너, 티맵 같이 한번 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다음 콜 잡고 영상 켜겠습니다. 네, 여기는 시-, 교보타워 및 교보타워 사거리에 있는 버거킹에서 콜대기 했고요. 아까 처인구청에서 최대한 빠르게 이쪽으로 나왔고요. 지금 여기 바로 옆에 건물에서 콜이 하나 떠서 지금 가보려고 하는데, 음, 어디 가냐? 논현동에서 서초구 서초동 갑니다. 그러면 그쪽 가서 영상 키겠습니다. 네, 일곱 번째 콜 운행 종료했습니다. 여기는 남부터미널 역 근처에 있는 아파트에 도착을 했고요. 남부터미널 버스 정류장까지 걸어가서 M버스 타고 또 강남으로 넘어가 볼게요. 그 전에 이 근처에서 콜이 뜨면 바로 잡을 거고요. 너무 당연한 얘기를 하는 것 같긴 한데, 지금 이쪽 서초동 쪽에서는 콜이 지금 거의 없고요. 다 지금 저기 강남권에서밖에 콜이 안 뜨니까 어쩔 수 없이 또 타고 넘어가야 될 것 같고요. 자, 아까 그 버거킹에서 아는, 아는 형님 만나서 커피 한 잔 먹고 있는데, 출발지가 삼, 신논현역 삼 번 출구라서 장난콜인가 라고 생각했는데 그게 아니더라고요. 그래서 이쪽으로 와, 와서 다행이고, <coughs> 이제 세 시가 넘었으니까 콜마너, 티맵 이렇게만 볼게요. 지금 로지 보험이 잘못돼서 대리를 못하는, 대리 콜이 안 보여요. 그 보험 자체가 유효하지 않다고 나와서. 그래서 아까 그 처인구청 쪽에 있었는데 콜마너로 천사콜 역북동에서 수원 권선동 가는 거를 잡았는데, 뭐 그 콜센터랑 통화하고 전화까지, 전화번호까지 풀어줬는데 바로 이제 저한테 전화 와서 중복 배차라고 하고 콜을 뺐습니다. 예. 좀 아쉽, 그게 제일 아쉬운 것 같아요, 오늘. 자, 그러면 여기 앞에 빠르게 이동을 해서 강남에서도 콜 한번 잡아 보겠습니다. 네, 여덟 번째 콜입니다. 여기 신사역 근처에서 콜 대기했고요. 음, 논현동에서 은평구 역촌동 콜 잡았습니다. 그러면 그쪽 가서 마지막 콜일 것 같아요. 네, 그러면 그쪽 가서 영상을 켜겠습니다. 네, 여덟 번째 콜 운행 종료했습니다. 이거 마지막 콜이고요. 여기 은평구 역촌동에 도착을 했, 아파트에 도착을 했고요. 여기서 이제 버스 타고 복귀하면 될 것 같아요. 오늘은 콜이 없었지 않나 싶어요. 저는 오늘은 왠지 느낌에 바로바로 콜을 안 잡으면 힘들 것 같아서 그래도 최대한 연계가 좀 빠르게 되긴 했는데, 음, 어느 순간 정신 차려 보니까 용인 처인구청 근처에 도착을 했는데, 그때 당시에 역북동에서 뜬 콜마너 콜만 안 빠져 제가 운행을 했으면 좋을 뻔했는데 그게 취소가 되는 바람에 아쉽게 택트를 해서 강남에 와서 콜을 이제 두 개를 타고 마무리를 하게 되었습니다. 자, 저 오늘은 음, 어딜 가든 되게 조용했는데 그래도 바로바로 첫 번째 콜 아니면 두 번째 한, 그러니까 처음 거 뜬 거가 막 이제 조금 뭔가 애매해 갖고 안 잡은 게 있었고, 두 번째는 뜨면은 그냥 일단은 자 이동을 했어요. 그랬더니 그래도 오늘은 매출이 요 정도 나왔습니다. 그래도 오늘 월요일 치고 매출이 이 정도 나왔다라고 생각하니까 어, 저는 좀 만족하게 생각하고요. 날씨가 많이 추워졌어요. 그래서 건강관리들 정말 잘 하셔야 될 것 같아요. 요 정도 날씨가 진짜 참 애매한 날씨기, 날씨인 것 같아요. 너무 덥게 입으면 또 운행, 운행하려고 차 타면 땀나고, 그렇다고 또 얇게 입기에는 또 밖에서 콜대기 하면 또 춥고, 그러다 보니까 감기 걸리기 제일 좋은 시기인 것 같아요. 그래서 감기 조심하시고요. 저는 오늘 여기 은평구 역촌동에서 마무리를 하겠습니다. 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 주시고요. 그 다음에 단체 카톡방도 있으니까 참여하고 싶은 기사님들은 저기 댓글이나 더보기란에다가 제가 링크를 남겨 놓을 테니까 음, 그거 통해서 들어오시면 될 것 같고요. 오늘 하루도 수고하셨습니다. 그럼 저는 내일 저녁에 뵙겠습니다. 안녕!